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한의 계단 이거 처음, 처음은 아니지만 어쨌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전, 제, 어, 소혜는 어, 무한계단, 저는 마크를 할 거예요. 마크 못 보시는 분들은 섭섭해하지 마세요.
제가 좀 느리지만, 어머나, 금방 죽었네?
<laughs> 십오 갔어요, 십오.
<laughs> 그만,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마크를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마님,
네?
소마님, 제발 옆에서 그만해주세요.
네. 네?
똥 풍기지 말고. <laughs>
아, 내가 왜 그래서 수만이라고 했을까? 아, 진짜.
그러니까요.
아, 소유님은 그런 거 많이 말해. 무슨 소리야.
소라고 말하니까 시끄러워 생각나. 아, 다이아몬드였는데. 죽고 싶습니까?
무섭습니다, 나는. 너무 무섭습니다, 나는.
제 손이 지금 베개가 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
어.
이야, 다시비, 다시비.
네. 자, 여러분들. 오늘 그 뭐지? 제가 마크 초보라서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가 봤어요.
아, 강아지한테 쫓기려고 쫓긴다.
선생님한테 소혜가 저한테 마크 엄청 못한대요.
<laughs> 죽었어.
방해가 낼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되냐면, 뺄까요? 겁나야지. 낚시 말고. 와, 황마.
어, 제가 이거 말, 도시 말고는 아무거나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특별히 도시가 좋거든요. 왜냐면 도시는 죽었으니까.
응?
도시에 따라 이긴 도시야.
내가
괜찮아,
네.
왜냐면 나도
그래.
강아지야!
강아지.
강아지들 왜 저리 가? 아, 강아지는 <laughs> 싸우지 마.
싸우지.
어?
강아지 제발 물지마 아니야?
있는 게 아니야. 따라오지 마 아니야.
아.
뭐 안 해도 되는 거지?
어머, 똥개야.
네.
왜 안 올라가지니? 아. 어쩐지 밝지 않더라. 됐다. 자유롭게 날 거야.
음, 뭐였더라, 나는.
아, 뭐야.
제가 이번 처음으로 해본 글씨팡팡 미니가 있는데 뭐부터 하지?
얘들아, 밥 줄게.
없음. <laughs> 다가
자, 여러분들, 제가 어, 토끼한테 먹이 주러 왔어요.
음, 짝.
토끼들 귀엽죠? 여기다, 여기다 당근 놔뒀는데 일도 안 먹었네. 나쁘네. 얘들아, 밥 먹을 사람 여기로 와. 밥 먹을 사람. 아이고, 새끼 토끼 저기 꼈네. 아이고, 불쌍해. 일로와, 새끼 토끼. 새끼 토끼 아파.
음,
이렇게 돌아가면서 줘요. 근데
안녕. 안녕. 큐큐 어디다가 두지?
여러분들 <laughs> 다른 거 할게요.
헛뜨.
너무 힘들어요. 그는 이야기가 줄어들어서.
나는 핑크 파당 멜론은 뭐지?
어, 피치가 뭐지? 아, 테마. 안
보라색도 좋아해.
돼! 에헤, 이상한 걸 바뀌었어.
나이 이거 좋다.
이거 뭐야?
안녕.
아홉 개 남았네요. 누구한테 온 거지? 아, 소혜님한테. 네가 아까 저기 니 니 니 니 니 니 니 니 해서 제가 왜 왜 왜 왜 왜 했는데. 응? 응?
아, 그리고 저 깜빡하고 말을 안 했는데요. 제 이름은 소혜예요. <laughs> 너무 늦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